민지 씨, 잠깐 좀 앉으시죠.
네.
요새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면역성을 좀 많이 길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네. 길러야죠.
길러야죠.
네.
화이팅! 제가 선물 주려고 해서 갈 때 힘내라고.
아,
여름 드시고 가다가 당 떨어지면은 드시면서 체력을 많이 쌓고 오시오.
네. 어딜 가는 거야?
어? 얘기 안 들었어요?
못 들었는데요?
진짜로?
네.
장주사한테 한번 물어보시죠. 얼른 갔다 와요.
어, 주사님, 이거 계장님이 주셨는데 어디 가라고 하시는데 어디 가는 거예요?
응? 아, 이거 우리 이제 접도 웰빙길 홍보하러 가야지.
네?
여기 저기 저기 왼쪽 가고 도착하면 깨워. 운전할 때 웃지 말고 위험하니까.
네. 네.
장기민입니다. 올라가시죠. 미치요? 예, 이제 봄이 와서 야생화가 많이 피었다고 하는데요. 저희는 접도 웰빙 등산로에 피어있는 야생화를 찾으러 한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안녕. 어머,
오, 깜짝이야!
어디서 왔니?
떠돌이니? 저리 가! 가! 가!